토플에서 반드시 사교육을 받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? 바로 독학을 하면은 이것 하나가 없기 때문입니다. 그게 뭐냐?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. 명확한 기준이라는 건 전 섹션에 모두 적용이 됩니다. 명확한 기준이라는 건 reading, listening에서는 어느 정도까지의 근거를 갖춰야 내가 이 정답으로 고를 수 있는가에 대한 그 기준. 그리고 speaking에서, writing에서는 어느 정도 선까지 내가 말을 하고 답변을 구성해 줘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. 이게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대중의 그 시중에 파는 교재들이나 ETS 공식 자료를 보더라도 다 그냥 답변 자체는 주고 있는데 어떤 기준을 제시를 하지는 않습니다. 그 기준 자체가 딱 머릿속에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언제는 A가 나오는데 언제는 C가 나오고 언제는 삼십 점이 나오는데 언제는 이십 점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명확한 기준이라는 걸 먼저 잘 설정을 하고 들어가 주시는 게 이제 토플에서 이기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이 기준이라는 건 사실 딱 한 번 듣는 걸로는 솔직히 부족할 수도 있어요. 매번 케이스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 기준이라는 걸 계속해서 누가 여러분들한테 때려 박아 줘야 점수가 잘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reading, listening에서는 어, 해설이 필요할 것이고 speaking, writing에서는 첨삭이 필요하실 것입니다. 이 부분이 사실 사교육이 필요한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교육이 아니더라도 에이아이의 도움이라도 받으시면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.